50세 이상 성인 콜린알포세레이트 과다 복용 시 뇌졸중 위험 46% 상승. 콜린알포세레이트가 뇌졸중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면서 오남용에 대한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. 콜린알포세레이트는 치매 뇌대사 관련 질환 관리 목적으로 승인받은 약제지만 대사 개선 효과에 대한 의문이 수차례 제기된 바 있습니다. 서울대병원 가정의학과 박상민, 이경실 교수팀은 건보공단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 50세 이상 성인 1200만 8,977명을 10년간 추적, 관찰했습니다. 성별과 나이 등 기본적인 인구 통계학적 변수들을 비롯해 콜린 복용 여부 및 복용기간, 뇌질환 발생 여부 등 다양한 정보를 수집해 분석했습니다. 연구 결과 콜린을 복용한 경우 뇌질환 발생 위험이 유의미하게 증가했습니다. 콜린 복용군은 비복용군보다 전체 뇌졸중, 뇌경색, 뇌출혈 발생 위험이 각각 43%, 34%, 37% 높았습니다. 콜린은 국내에서 소위 치매 예방약으로 불리며 일부 사람에게 뇌 건강 영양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. 이번 연구는 콜린의 무분별한 사용에 경각심을 줄 것이라는 평가입니다. 특히 이미 치매 진단을 받은 사람은 표본에서 제외했으며 나이, 성별, 기저질환 등 기타 뇌졸중 유발 요인을 동일하게 조정한 만큼 결과의 신뢰성이 높다는 설명입니다. 이경실 교수는 콜린은 적색육, 생선, 계란 등의 풍부한 물질이라며 기억력 등 뇌 기능에 관여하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디멘시아 뉴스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